정경심 교수의 구속 만기가 오늘로 끝나자마자 검찰이 정 교수를 추가 기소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정혁진 변호사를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네.
네. 자, 검찰이 조국 전 장관 부인 정경심 교수를 추가 기소했는데, 자, 구속 당시 11개 혐의에다가 3개를 더 붙여서 15개라고 하는데 어떤 혐의가 추가된 겁니까?
네네. 네, 잠깐 정리를 해드리면요.
네.
그 애당초에 처음에 사문서 위조죄로 기소가 됐었죠.
네.
그 다음에 지난번에 이제 구속영장 청구됐을 때 혐의가 11개였는데 이번에 3개가 추가가 됐습니다.
네. 네.
그런데 정경심 교수 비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네.
첫 번째가 입시 비리, 두 번째가 사모펀드, 그리고 세 번째가 증거인멸이거든요.
네.
그런데 요번에 기소가 된 추가 세 가지가 각각 하나씩 다 들어있어요. 입시 비리 관련해가지고는 사기죄가 추가가 됐고요.
네.
이건 뭐냐면은 이제 동양대 영어교재 개발 관련해가지고 보조금을 수령했는데 여기에 사기가 있었다는 이야기고, 사모펀드 관련해가지고는 뭐 여러 가지 혐의가 있었는데 여기에 뭐가 추가가 됐냐면 금융실명법 위반, 차명계좌를 이용했다라는 혐의가 추가가 됐고요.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코링크 피 자료를 갖다가 인멸을 요구해가지고 증거인멸 교사죄 해가지고 증거인멸과 관련해서도 혐의가 하나가 또 추가가 됐습니다.
네. 네. 이렇게 공소장을 보면 정 교수를 향한 의혹들이 모두 인정된 것으로 보이고 검찰이 사실상 모든 혐의를 담았다, 이런 해석이 나옵니다. 자, 우선 입시 비리 관련해서 지금 특이한 것이 딸 조모 씨를 혐의의 공범으로 적시를 했습니다.
네네. 네네.
자, 왜 공범이라고 보는 겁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 딸 조씨 그 관련해가지고는, 그러니까 입시 비리 관련해가지고는 이제 혐의가 어떤 식으로 가냐면요.
네.
일단은 문서를 갖다가 위조를 했다. 그 다음에 그 위조된 문서를 갖다가 행사를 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제가 공소장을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언론을 통해서 나온 그 기사를 보니까 그 조국 교수의 딸에 대해서는 문서 위조한 것에 대해서는 공범으로 인정한 것 같지는 않고요.
네. 네.
그 위조된 사문서를 행사한 것과 관련해서는 이제 공범이다.
아. 아.
다시 말해서 이제 문서 위조를 해가지고 그 위조된 문서를 대학원 시험이나 아니면은 뭐 대학 시험 같은데 그런 데다가 제출해서 어떤 이득을 보아 그 합격과 관련해가지고 이익을 보지 않았겠느냐.
아.
그런데 그 행위에 있어서는 조국 전 장관의 딸도 공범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을 행사하는 데는 조국 전 교수의 딸도 그 행사할 의사가 있었다고 보는 거네요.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여기서 차이점은 이제 국민들께서도 청취자들께서도 다 알고 계시지만 최순실 씨 관련해가지고는 정유라 씨는 이렇게 기소가 안 됐어요.
네. 네.
그때는 이제 정유라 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행사가 되는 것을 전혀 몰랐다.
몰라. 네.
그 다음에 이제 최순실 씨도 자기 딸을 정유라 씨를 그렇게 보호하려고 했었던 것 같고, 그런데 이번에는 검찰이 조국 전 장관의 딸도 행사와 관련해서는 인식이 있었던 것이 아니냐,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문서 위조 부분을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죠. 인턴 증명서 그리고 표창장 모두 위조했다는 거지 않습니까?
일단은 동양대는 그 일반 사립학교니까 그 총장명의 표창장을 위조해도 사문서 위조죄가 되는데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서울대 인턴 증명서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 서울대가 그 국립대학 아니겠습니까?
아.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공문서가 되는 거예요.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일반 대학교에 들어가는 거는 이제 사문서, 그 위조된 사문서 행사죄인데, 그런데 뭐 부산대도 그렇고 서울대도 그렇고 국립대학이니까 이런 경우엔 또 공문서 행사죄가 되고 또 그렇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공무집행방해가 되고 또 업무방해가 되고, 그래서 대학이 사립대학이냐 국립대학이냐에 따라서 적용되는 형법의 그 조항이 틀려지게 됩니다.
네. 네. 지금 오늘 변호인 측은 이 추가 기소와 관련해서 사실인 것과 아닌 것이 뒤섞여 있고 도저히 동의할 수 없다, 이렇게 지금 반발하고 있는데, 자, 허위를 어느 정도까지로 봐야 하느냐, 이것이 앞으로 재판부 판단에 좀 관건이 되겠네요.
네네. 네네. 그래서 뭐 그 이제 변호인단이 이야기한 것이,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공소장 내용이 전부가 허위는 아니다라는 식으로 저는 이해를 했거든요.
네. 그렇죠. 사실인 것도 있다, 이렇게 얘기한 부분이 있죠.
그렇죠.
네.
그렇다라고 하면 일부 혐의는 인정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네.
일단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러면 변호인들도 유죄를 각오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느 부분이 그 공소장이 잘못됐는지에 대해서는 아직은 명확하게 밝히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만약 조국 전 교수의 딸이 허위로 작성된 자료를 통해서 대학에 들어간 것이라면, 자, 이미 딸이 성인이고 또 입학 취소까지도 가능하다고 보는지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일단은 입학 취소는 이게 형사적인 문제가 아니고 행정적인 문제인데요.
네. 아,
일반적으로 대학이든 대학원이든 제출한 서류에 허위가 있으면 허위 서류를 갖다 잘못된 서류를 갖다 거짓 서류를 제출하게 되면 그 자체로 입학을 취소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어서, 그래서 아마 이 부분도 쉽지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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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조국 전 장관의 딸까지 공범으로 적시한 거라면 기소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십니까?
네네.
기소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일단은 정유라 씨의 경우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황이 조금 틀리긴 하지만 모녀를 같이 기소한 경우가 그렇게 흔한 건 아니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다음에 이제 검찰은 기소를 할 수 있는 권한도 있지만 기소유예를 할 수 있는 권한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이 어떤 결정을 하고 어떤 판단을 할지 좀 지켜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특히 이 부분을 놓고 지금 여론이 맞서고 있습니다.
네네.
공소장 내용을 보고 도대체 이런 가족들이 있을까 하는 것 하나하고, 또 한 가지는 왜 이렇게 검찰 수사가 가혹하냐, 딸까지 공범으로 적시하느냐 이것이고, 지금 청와대 청원에도 인권위가 이 부분을 조사해라 이런 진정이 올라오고 있다는데, 검찰은 어떤 판단을 한 것일까요?
네네.
특히 딸 부분과 관련해서는.
그 부분은 뭐 제가 검찰이 아니니까 뭐라고 함부로 추측할 수는 없는데, 그 대상이 조국 전 장관이고 그 가족이니까 검찰 입장에서는 불가피한 측면이 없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드는 게, 이거를 대충 하면 봐준다고 할 거고, 그렇다고 그냥 넘어갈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그러한 측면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은 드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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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 대한 최종적인 판단은 아마 법원이 할 거니까, 만약에 이제 검찰이 기소를 했는데 법원이 이 혐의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한다거나 아니면 그렇게 중한 그 범죄가 아니다라고 하면, 그러면 검찰이 비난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비난을 넘어서 치명적인 그런 타격을 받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럴 수도 있죠. 네.
워낙 국민 정서가 사실은 이 부분에 가장 민감해 있거든요. 네, 청년들도 그렇고.
네네.
자, 추가 기소 내용의 핵심 가운데 정 교수가 미용사 등 3명의 이름을 빌려서 무려 790회에 걸쳐 차명 투자를 해온 것, 이 부분인데, 왜 이런 방식으로, 왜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런 차명 투자를 한 것입니까?
맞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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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 부분은 제가 기사를 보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충격적이죠, 사실은.
네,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어떤 비난도 정경심 교수는 감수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아,
왜냐하면 이게 두 가지 문제인데요.
네.
첫 번째는 미공개 정보를 이용한 겁니다.
네.
검찰이 이야기한 내용을 갖다가 보면 그 일반 대중한테 공개되지 않은 정보를 이용해서 상장 회사인 WFM 주식 7억 원 넘는 그 주식을 그 거래를 갖다 했다는 이야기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조국 전 장관이 그 당시에는 민정수석이었으니까 공직자윤리법에 따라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것도 미용사, 단골 미용사, 또 심지어 이제 페북 친구, 그다음에 이제 동생까지 그 세 명의 계좌, 그다음에 이제 그 사람은 세 명인데 계좌는 또 6개라고 그러더라고요.
동생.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행위를 한 거는 사실은 왜냐하면 이제 증권시장이라고 하는 게 정보로 움직이는 건데 아주 그 도덕적으로 비난받을 만한 그런 행위인 거고, 두 번째는 그 시기가 2017년 7월부터 2019년 9월까지.
네. 그렇죠.
그런데 2017년 7월이면 조국 전 교수가 서울대 법대 교수로 재직하다가 그 민정수석이 된 것이 2017년 5월이었거든요.
민정수석으로. 네. 네.
그러니까 민정수석이 된 다음에 고위공직자의 아내가 이런 행위를 했고, 더군다나 2019년 9월이면은 얼마 전까지 장관으로 취임한 이후까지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또 그거는 상식적으로 사실은 조금 너무너무 이상하다 이런 생각은 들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한 해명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바로 이 부분인데, 자, 조 장관이 민정수석 시절부터 최근 법무장관을 할 때까지 계속해서 차명 투자를 했다.
네네.
조 전 장관 과연 몰랐을까?
네네.
조 장관에 대한 앞으로의 수사, 기소 여부를 좌우할 만한 연계고리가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네네.
이 부분은.
그래서 일단은 그 5천만 원이 청와대 근처 그 ATM기를 통해서 넘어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민정수석 계좌에서.
맞습니다.
네네.
그런데 이제 그 부분이 이제 본인은 극구 부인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이제 사람의 속마음은 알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법관들이 판단하는 거는 겉으로 드러난 정황을 가지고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를 추단을 갖다 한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런데 아무것도 모르고 내가 그 돈이 뭐며 아무것도 그런 게 없었다라고 하면은 혹시 아무리 부부지간이라고 하더라도 정 교수 혼자 했다라고 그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큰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조국 전 장관한테 불리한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제가 봤을 때 공무원 관련해가지고 핵심은 뇌물입니다.
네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검찰에서도 혹시 조국 전 장관이 자신의 이제 민정수석이라든지 그런 아주 강력하고 고위의 그 직위를 이용해가지고 어떠한 부정행위를 했느냐, 그 부분에 아마 핵심이 맞춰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명확하게 드러난 것은 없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조 전 장관에 대해서 가장 치명적인 것이 이 뇌물죄를 거는 것이라면, 조 전 장관의 어떤 행위 때문에 이 뇌물로 인정할 가능성이 있는 겁니까?
네네. 일단은 지금 겉으로 드러난 거는 그 WFM 주식인 거죠.
네.
WFM 주식을 시세보다 싸게 구입한 것이 있는데, 근데 그것이 결국은 이제 뇌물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런 쪽으로 발전을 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아마 검찰은 생각을 할 것 같고, 그 부분이 절대로 아니다라고 조국 전 장관은 아마 지금 그렇게 주장을 하는 것 같고, 그거는 이 부분에 대한 법원의 판단이 실질적으로 제일 중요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네. 네. 아, 그렇군요.
네네.
그러면은 조 전 장관의 딸이 부산의전에서 장학금을 받았는데 그 담당 교수가 부산의료원의 원장으로 간 또 사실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이거는 뇌물죄와는 연관이 없습니까?
그것이 만약에 조국 교수가 영향력을 행사한 것이라면 그 뇌물이라고 하는 게 단순히 뭐 돈이나 향응 이런 것뿐만 아니고 온갖 종류의 경제적, 비경제적 이익까지도 뇌물죄의 대상이 된다는 것이, 그것이 이제 대법원의 판례이거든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어떤 직위로 가게 되는 것도 예컨대 그 김성태 의원 같은 경우에 딸이 뭐 취직을 갖다가 하게 된 것, 이런 것도 사실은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그런 일들이 그 객관적으로 드러났다라고 하면 문제가 될 수 있겠죠.
네. 그럼 조 전 장관이 뇌물죄가 성립된다면 어떤 처벌을 받을 수 있나요?
그거는 이제 그 뇌물죄 액수에 따라 가지고 그 특가법으로 가면은 형량이 굉장히 세지고요.
네. 그렇군요.
그렇지 않아도 그 형이 뭐 당연히 이제 구속될 수 있는 그런 사안이 되는데, 가장 큰 거는 그 객관적인 형량보다도 도덕성에 엄청난 타격을 갖다 입게 되는 거죠.
그렇겠군요.
네네.
그런데 지금 공소장에는 조 전 장관이 모두 11차례 언급이 됐는데 공범으로 적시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네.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일단은 검찰이 조 전 장관을 공범으로 적시하지 않았다고 해서 조 전 장관이 혐의가 있다라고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그렇게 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공소장에 보면은 이제 조 전 장관 딸 또 이제 공범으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적시가 되어 있는데 그 조국 전 장관은 빠져 있단 말이죠.
네. 네.
그렇다라고 해서 그 조국 전 장관이 아무런 혐의가 없고 무죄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지는 않고, 오히려 실질적인 몸통은 정경심 교수보다도 조국 전 장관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공소장에다가 그런 부분들을 적시를 갖다 하게 되면 그러면 검찰이 자신의 전략을 노출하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아. 네.
근데 사실은 이제 검찰이 그 피의자를 구속할 수 있는 시간이 20일밖에 안 돼요.
네. 예, 예.
그런데 그 일반적인 경우와 좀 다르게 정경심 교수는 뭐 건강상의 이유를 들어가지고 지난 20일 동안 구속되어 있는 20일 동안에 그렇게 그 조사를 그 일반적인 경우와 좀 다르게 그 좀 힘들게 한 건 사실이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원래대로 하면은 조국 전 장관을 이제 뭐 지난주 정도에는 불러서 조사를 갖다가 했었을 것으로 생각이 됐는데, 그런데 사실 정경심 교수 조사하기에도 이게 이제 쉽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조사가 미진하기 때문에 이번 공소장의 내용이 들어가지 않은 그런 측면도 있다, 이런 생각도 사실은 듭니다.
네. 네. 네, 조 전 장관이 오늘 모처럼 페이스북에 자기 부인의 추가 기소에 대한 반응을 올렸는데 참담하다 하면서 나는 기억하지 못한 일, 또 내가 모르는 일로 곤욕을 치를지 모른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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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기소는 예정되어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올렸습니다.
네네. 네네.
이것도 어떤 포석으로 봐야 될까요?
일단은 조국 전 장관이 기본적으로 법대 교수지 않습니까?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고 또 전공이 형법이란 말이에요.
네. 예.
그런데 이제 공소장을 갖다가 딱 보니까 그다음에 이제 변호인도 아까 이야기 말씀드렸듯이 모두가 다 무죄고 이거는 다 날조다 이렇게 말은 못했단 말이죠.
아. 네네.
그러면 그 내용을 갖다가 보면은 결국은 그 아내인 정경심 교수가 형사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생각을 갖다가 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누구보다도 본인이 잘 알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부분은 내가 사실은 억울하지만 그 의심을 받을 수도 있겠고, 이러이러한 부분은 내가 그 꼼짝없이 그 얽힐 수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하겠죠.
네.
네, 그런 부분들을 페이스북에 올린 것이 아닌가 싶네요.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혁진 변호사였습니다.